7분. 남준아, 박근홍 선수.
지금 시작
이제 333 농구가 올림픽 정식 종목이 됐잖아요.
정식 종목이 됐죠.
네.
도쿄올림픽부터 3on3가 정식 종목이 되었습니다. 아, 노시우 선수. 아, 좋아요. 노시우 선수, 맥도웰이죠. 맥도웰.
역시 내가 사람을 잘 본다니까?
맥도웰 기억나시나요?
네, 목도엘보다는 목이 좀 더 있네요, 그래도.
맥도웰? 네, 맥도웰이 대한민국 용병의 거의 원조급이죠.
네.
맥도웰이 옴으로 인해서 모든 잠실 주경기장에 암내가 풍겼다라는.
남들과 다른 길을. 나 하얀 팀 응원할게.
맥도웰이 옴과 동시에 한국 농구가 엄청난 발전이 있었죠.
5번 친구는 아마 모를 거예요, 그죠?
네, 모를 거죠.
모르니까 아마 인상이.
네. 나이스. 박근홍 선수 아주 인상이 선해요.
뭐해?
아주 경기 해피하게 하고 있어요. 맥도웰.
오, 그렇죠.
박근홍. 아, 김영희 손이 다쳤는데. 지금 오른손 다쳤거든요.
팀.
김영희 선수 지금 오른손 네 번째 손가락 다쳤는데 저돌적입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공을 못
김영희,
예.
노니.
리바운드,
남준아. 트래블링.
트래블링.
아, 좋습니다. 김영희 선수 부상 투혼인데 아주 패기 있고요.
네.
2번.
지난 예선에서 대단한 활약이 있었죠.
대단한 활약이 있었죠.
네.
흰 팀이 이길 것 같아.
김성현, 노시우, 김성현, 노시우, 맥도웰.
아,
거의 뭐 과거의 현주엽을 보는 느낌.
맞아. 공 잡고 세 발자국 이상 걸으면 그거야, 반칙. 갑자기 생각났어.
박근홍, 김영희, 슛.
분홍, 김영희.
우와.
다시 박근홍. 오,
뭐야, 왜 놓친 거야?
공은 레드 볼. 김성현, nice. No look 패스. Wow, wow.
잘한다.
오, 사슴 패스.
만 갖자.
모두가 속았어요.
맞아.
이 지금 4대 0으로 리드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스포츠는 기선제압인데, 나이스. 오, 조심, 조심.
오, 조심.
조심, 조심. 자, 간호사. 간호사 없고요.
의무병 출신 없는.
괜찮나요? 김영희 선수 괜찮나요? 의무병. 운전병.
우측이요.
김영희 선수가 지금 부상이 있는데, 나이스.
아,
김영희 선수.
흰 팀 이겨라!
다음 주에도 우리 교회 온다고 했거든요.
대학생 같아요, 딱 봐도 근데.
네.
몇 학년이죠?
1학년입니다.
고2요?
아, 흰팀 뭐하냐?
그런 멘트는 경기에 <laughs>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얘는 다 뭐 대학생 같아요. 좋습니다.
준결승 아니야?
김성현. 김성현 선수가 아까 엄청난 어시스트, no look 패스.
오늘 상대적으로 우리 김영빈 선수가 몸이 안 풀리고 있어요. 지난주에 3포인트. 지난주에 김영빈 선수 활약이 대단했거든요. 남준아, 남준아. 아, 좋아요, 남준아.
남준이 있어?
네, 민망해서 자기가 직접 공을 <laughs> 가지러 가고 있어요. 남준학 선수. 남준학 선수가 아주 기량이 좋습니다.
남준혁이라고.
남준학 선수가 지금 슈퍼스타를 신고 있는데 원래 이제 농구화가 있거든요.
걔는 남준, 김남준.
근데 가볍게 뛸 때는 그냥 농구화 안 신고.
올라 올 거야.
네. 그래서 좋습니다. 돌파.
하얀 너!
살아나고요.
안 돼, 안 돼! 너! 너!
김영빈. 김영빈 드디어 한 골 추가하네요.
나이스 지우.
지금 6대1. 5점 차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유 있게 하십시오. 박근호. 원래 잘하던 선수들인데 지금 몸이 좀 덜 풀렸어요. 슛.
아, 제발.
나이스 리. 박근호. 오, 점프가 좋아요. 김영인 슛. 슛. 김영빈. 김영빈. 노량진 고시원에서 만난 듯한 얼굴인데 지금 여기에 있어요. 자, 김영인.
땅역이야.
남준아. 슛. 리바운드.
흰팀 이겨라!
좋습니다. 남준아. 좋아요. 슛폼 좋은데요.
진짜.
김영인.
왜 이렇게 비껴나지 계속?
김영인 돌파. 패스했고요. 박근호. 좋고요. 슛. 박근호 선수 점프가 좋은데요.
거의 안 들어.
나이스. 노시우.
말씀드리는 순간 강 회장님,
Two shot. 말씀드린 순간 당회장배 농구 우리 당회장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선수 교체. 선수 교체 이름 말씀해 주시고요. 최우진 이거 하나 드리고 원샷 들어가고 바꾸겠습니다. 남준아.
아, 제발.
슛. 남준아.
나이스 준학이.
선수 들어가겠습니다. 최우진 들어가고 김영인 나오겠습니다. 잘했어요. 김영인 선수 최선을 다했습니다. Two shot. 좋습니다. 남준학 선수 센터만 잘 보는 게 아니라 슛도 괜찮아요. 떴고 남준학, 김영빈, 김영빈, 김성현, 김성현 슛.
아, 아깝다.
리바운드.
완전 아깝다.
박근호
아.
감자 까비.
다시 바깥쪽으로. 이 친구는 오늘 대타로 들어온 친구거든요.
잘한다!
최우진, 최우진, 최우진 살렸습니다.
미,
최우진, 최우진은 목상고. 나이스.
아, 완전 아까워.
리바운드 노시우, 맥도엘 노시우, 김영빈 쓸데없고요.
백도에
5번 되게 열심히 한다.
바깥쪽으로 다시. 나이스. 노르패스. 남은 시간 3분 28초. 현재 스코어 6대3.
됐어. 박근홍 슛.
아,
Air ball.
하얀 나비다, 하얀 나비.
Red ball. 6대3으로 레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아, 살짝. 아, 하얀 나비 거의 일주일에.
자, 노시우, 김성현 돌파.
아,
노시우 다시 김영빈.
흰팀 이겨랑.
지금 노시우 비었어. 슛.
못 들어간다.
괜찮습니다. 몸이 안 풀렸어요. 좋습니다. 최우진, 남준아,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자꾸 튕기냐?
노시우.
들어가지 말아라.
노시우 선수가 단신인데 파워가 있어요. 김영빈,
어.
김성현, 노시우. 김성현 선수가 패스가 좋습니다.
흰팀 이겨라.
남준아.
아.
전혀 안 들어가고 있어요. 김 선수 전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더워서 좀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지금 천천히 팀플레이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됩니다. 트래블링. 농구 이제 시작했어요. 그리고 승우야 이기고 올게.
농구 이제 시작해서 이제 거의 안 들어가고 있어요. 100% 실패네요.
자, 김성현, 김성현, 김현빈, 노시우, 노시우 돌파. 34번. Blocking two shot. 노시우 선수, 노시우 선수.
언니가 좋아하는 빨간 팀.
노시우 선수. 7대3, 현재 스코어 7대3.
흰팀 이겨라.
교체. 또 들어가나요? 선수 교체. 최우진 나오고 김영인 다시 들어갑니다. 김영인 선수가 지금 투지가 있거든요. 지금 손 부상인데 이 팀을 살리겠다고 다시 들어갔습니다.
골 몇 골 넣었어요, 지금?
아, 빨간 팀이 이겨갔다. 흰팀 이겼어.
아직 득점이 없어요,
자유투 하나 넣었습니다. 점수는 7대3. 2분 12초 남았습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승우야 이기고 올게도 지금 컨디션이 많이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지금 다들 정상 컨디션이 아니기 때문에 좋습니다.
조금만 해야 좀 무리하게만 하지 않으면
화이트 볼. 자, 남준학 선수 힘내시고요.
좀 더 안전한 방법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남준학 좋습니다. Nice.
34번 선수가 키가 크니까요.
Red ball.
뭐 있다고?
좀 더 골 밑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움직이는
없고요. 아, 여기저기서 까비까비가 나오고 있고요. 나이스. 김영희. 손가락 부상이 있어요. 마지막 컨트롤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의식이 많이 되죠.
저 아이스크림 또 드세요.
아.
아웃. 레드볼.
아, 그니까 쟤 농구 뭐야? 얘 너무 귀엽다.
나랑 같이 농구하면 안 되나?
응, 안 돼.
김성현. 마음이 급하죠? 1분 25초, 7대 3입니다.
빨간 팀 이겨.
1분 25초, 김성현.
정말 좋을게.
김성현 선수. 오, 나이스.
지금 거의 양팀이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텝보가 빨랐어요. 김영애.
저걸 잡았어.
줄대를 찾고 있습니다. 박근호. 박근호. 남준학에게. 남준학 슛.
싫어. 싫다고.
아, 좋았는데요.
아, 완전 아까워.
남은 시간 1분 7초.
레드팀 잘한다.
점수는 7대 3.
흰팀 이겨라.
예.
빨간 팀.
이게. 아, 오.
김영빈. 남준학.
아.
나이스. 스크린 좋았고요. 나이스. 아, 찌. 박근학 찌.
아.
이제 박근호. 아, 김영희.
네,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가지고.
심판이 불기 전까지 그냥 플레이 하시고요.
진짜 표정이 이거다.
격해지고 있습니다.
안 나.
타임, 타임.
아픔보다 짜증나 보여.
타임, 타임.
아픔보다 개빡치.
김영희 선수 물.
날씨가 많이 더우니까.
김영희 선수 물.
아, 팔꿈치로 맞았지. 아프겠네.
안 맞아봐서 모르겠어.
맞아볼래? 내가 때려줄게.
다은이는 그냥
걱정 마. 뒤에 내가 있잖아. 언제든
44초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박수.
박수.
김성현. 좋습니다. 나이스.
안 돼!
현재 출장은 3점 안 들어가고 있어요. 양팀 다. 그만큼
35초, 32초. 김영희.
김영희,
흰팀 이겨라!
다시. 남준학 선수.
너도 빨간 팀 이겨라.
남준학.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양팀이 다 더우니까.
자, 18초, 17초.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공격을 해야 돼요.
김영희 마지막 오!
나이스. 좋습니다.
아, 완전 아까워.
오버타임.
아까운 거임?
공격 시간은 오버타임.
이게 또르르 하다가 쏙 들어갔는데 또르르 하다가 나갔어.
22초.
맞아, 진짜야.
슛.
아.
아,
와, 빨간색 진짜 잘한다.
9대 3, 3초 남았습니다.
아, 근데 나 흰팀 이겼으면 좋겠어.
김성현 선수.
다리에 신발 자국 나.
김성현 선수 오늘 어시스트에 이어서 슛까지. 김영희.
들어왔다.
아, 아깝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경기 승우야 이기고 올게와 농구 이제 시작했어요. 9대 3으로 승우야 이기고 올게가 승리했습니다.
아, 내가 승우야 이기고 올게 팀이라 했다.
자, 박수 한번 드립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승자 패자 모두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승우야 이기고 올게가 이겼어.
고생하셨고요. 빨리 수분 섭취하십시오.
승우야 이기고 올게 빨간색. 전화 왔어?
자, 다음 경기 중고부 경기 결승전
결승전. 홍빵 에렌.
오.
준결승이라니까?
야, 나 해나루에서 바람 좀 쐬고 올게.
홍밥과 에덴.
야, 해나 진짜 시원해.
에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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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덕분에 안 보여. 아니, 아까 빨간색.
영희 공 괜찮아?
아, 여기 중학교, 고등학교 따로 있네. 야, 뭐.
너무 재밌게 내가 엄청 열심히. 단무지로 가니 단무지 깍두기 안 튀기냐고.
아, 김영석이네.